21번에 1번 먼저 볼게. 두 근이래요. <laughs> 그럼 일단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아. 그치? 서로 같은 두 근, 중근일 수도 있으니까. 그 다음 두 번째, 두 근의 합은 양수. 세 번째, 두 근의 곱도 양수. 그럼 판별식 써보면 얘 2 곱하기 2 곱하기 n-1. 판별식은 4 곱하기 n-1의 제곱 마이너스 n-1 곱하기 5m 플러스 1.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? 여기 n- 하나씩 있으니까 묶을게. n-1, 4m-4 마이너스 5m-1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n-1 곱하기 마이너스 n-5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n-1, n 플러스 5가 이제 0보다 작거나 같다. 아, 그럼 m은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아요. 그치? 그 다음 두 번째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4 n-1, 두 근의 합이 0보다 크다. 그럼 n-1은 0보다 작다, m은 1보다 작다. 두 번째, 두 근의 곱이 0보다 크다. A분의 c니까 n-1 곱하기 5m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. 그럼 m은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작거나 1보다 크다. 그러면 요 세 개가 다 만족해야겠지. 겹치는 부분 찾자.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. 첫 번째, 1보다 작다. 두 번째 거. 세 번째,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작거나 1보다 크다. 그럼 겹치는 부분은 여기죠? 그럼 따라서 m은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작다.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풀어볼게. 2번도 두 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? 이번엔 서로 다른 부호래요. 더한 건 어떤지 모르고, 그치? 두 근의 합은 어떤지 모르고, 그 다음 세 번째, 두 근의 곱은 0보다 작다. 근데 서로 다른 부호니까 같은 근일 수가 없겠지. 그럼 첫 번째, 판별식은 0보다 크다. 그치? 아, 그럼 첫 번째에서 구했었으니까 m은 등호만 빼면 되겠지? 마이너스 5보다 크고 1보다 작다. 두 번째, 두 근의 합은 모른다고 했고, 두 근의 곱은 n-1 곱하기 5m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. 그럼 m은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. 겹치는 부분 찾자. 첫 번째 거 마오보다 크고 1보다 작아요. 두 번째 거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아요. 겹치는 부분은 여기. 따라서 m은 마이너스 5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.
다음 22번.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대요. 그럼 어떻게 했냐면 함수로 바꿔. 그럼 요 2차 함수가 0일 때 x값이 1보다 크다라는 거잖아. 0일 때 x값이라는 건 x절편이 모두 1보다 크다라는 거예요. 그럼 얘는 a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하면서 x축과 만나는 점이 다 1보다 커야 돼. 그럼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겠네. 그럼 첫 번째, 두 근이니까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치? 판별식 보는 거지? 그 다음 두 번째, 축은요? 축은 1보다 크다. 그치? 그럼 축 볼까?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k 플러스 1. 얘가 1보다 크다. 세 번째, 함수값 보는 거지. 그럼 1 집어넣었을 때 무조건 0보다 커야 돼요. 아, 그럼 제 fx라고 하면 f1은 0보다 크다. 그럼 판별식 써보자. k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k 마 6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k제곱 플러스 4k 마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k는 마 5보다 작거나 같다. 또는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. 두 번째, 얘는 양수되고 지워져. 그쵸? 아, k는 0보다 크다. 세 번째 함수값 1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2k 마이 마이너스 2k 플러스 6이 0보다 크다. 마이너스 4k 플러스 5가 0보다 크다. k는 4분의 5보다 작다. 그러면 얘를 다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야 되지? 수직선 그리면 마 5보다 작거나 같다, 1보다 크거나 같다. 첫 번째 거. 두 번째 거 0보다 크다. 세 번째 거 4분의 5보다 작다. 겹치는 부분 여기. 그럼 따라서 k는 1보다 크거나 같고 4분의 5보다 작다.